아인아, 오늘 병원 가니까 우리 씻고 가자. 알겠지?
귀여워. 손수건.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? 응?
아인아, 오늘 아빠가 바깥 구경 시켜줄게. 아인아, 오늘 병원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한테 주사 센 걸로 놔달라고 하자. 우리 아인이 오늘 의사 선생님 보려고 콧단장했는데 아주 그냥 자는 거야? 사장님, 사장님 일어나봐요. 사장님.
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인아, 너 주사 맞으러 가는 거 알고 있어? 세상 모르고 자네? 저거 뒤에 뭐 자꾸 굴러다니더라, 오빠. 정리 좀 제대로 해.
<laughs> 그거 다 버려버려야겠어. 어디 쪽으로 가야 돼?
지웰, 이 차.
아인이 예방, 예방접종 맞고 나서 울 생각하니까 좀 걱정되지 않아?
어, 얼마나 아플까?
그니까.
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.
<laughs>
처음이세요?
네.
이거 애기 걸로 하나만 잡아주세요. 제일 이쁘죠?
네.
팔로 사 점 팔로 찍히긴 했는데 이거 무게도 있고 기저귀 무게도 있어서 한 사 점 오 킬로그램만 할게요.
네네. 아이. 아, 예쁘다.
왼쪽 맞죠?
어, 네네. 눕혀볼게요.
아. 음.
네.
음. 아이나. 음. 많이 아팠어?
음. 엄마라고 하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. 아이나, 꽃 구경하러 나온 줄 알았는데 주사 맞으러 왔어? 음. 진정 좀 된 것 같은데? 음. 아이나, 아팠어? 음, 알겠어. 미안해. 아이나, 이제 집에 가자. 아이니 보여? 아이니.
지하 이 층입니다.
아이나, 주사 맞느라 고생했어. 꽃 구경은 다음에 가자.
아.
우리 아인이가 아까 여기 주사 여기 뻥 맞았지? 그래서 아까 아인이가 울었지? 아인이가 서러워가지고 울었지? 음. 우리 아인이가 아파가지고 아까 전에 눈물이 핑 났지? 아인이가 앵앵앵앵 울었지? 아까 전에. 음. 아프면 울어, 알겠지? 막 울어. <laughs>